한덕수 총리 경선 출마하면 이재명에게 유리할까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재명 후보에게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일. 보수 진영 내 표 분산 가능성. 한덕수 총리가 국민의힘 경선에 출마하면 기존 보수 후보들과의 경쟁이 격화되면서 지지층이 분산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보수 진영의 메시지가 흐려지거나 내부 갈등이 부각될 경우 이재명 후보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구도로 본선을 치를 수 있습니다. 이. 정치적 영향력은 제한적일 가능성. 한 총리는 정치인보다는 관료 이미지가 강하고 정당 내 뚜렷한 지지 기반이나 팬층은 약합니다. 파급력 있는 흐름을 만들기보다는 보수 진영 내부의 분열만 키울 가능성이 큽니다. 삼. 중도층 흡수 효과도 불확실. 한 총리가 중도층을 노리고 출마할 수 있지만 실제로 중도 유권자들에게 강한 지지세를 형성할 가능성은 낮습니다. 이재명 후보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단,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한 총리 출마가 보수층 위기감을 자극해 빠른 단일화를 이끌어내면 오히려 이재명에게 불리한 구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반이재명 정서가 결집되는 계기가 된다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아, 결론 요약? 한덕수 총리의 출마는 보수 진영을 분열시키고 이재명 후보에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 가능성이 더 큽니다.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국민의힘의 대응 방식과 여론의 흐름에 따라 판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